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찬송하면서 출발하고, 기도하면서 출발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출발하고, 또 주기도문하면서 출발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의 나라를 어, 어, 사모하면서, 천국을 사모하면서 이 땅에서 어, 여러분 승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오늘 간증은 귓속에 마귀가 꽉 찼다, 이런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이 귀 속에 마귀가 꽉 찼다 이런 것은요, 귀 속에 마귀가 꽉 차잖아요. 그러면요 신경이 날카로워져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렇게 대화 속에서도 그 말이 굉장히 날카롭게 들려요. 감정이 상하게 들려요. 이 말하는 것이 감정이 상하게 들려요. 아, 이게 귀 속에 마귀가 차서 그러구나. 꽉 차서, 이 귀 속에 마귀가 꽉 차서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게 목사님이 이제 문빗장을 견고하게 하라고. 영의 문을 열려고, 영, 영, 영 속으로 들어가려고, 이게 여러분들의 영계 속에 들어가려고 귀 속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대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거기서 이제 더 충격이 탁 받았다. 그럴 때 영의 문이 확 열리면서 귀 속에 준비하고 있던 귀신들이 여러분들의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육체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귀를 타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의 장기 속으로 가서 자리를 잡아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어, 영의 세계는 너무 신기하고 놀라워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내가 어, 부부지간에 대화할 때도 내가 귀가 예민하다. 말에 지금 상대방의 말을 거치, 거칠게 들려온다. 나를 공격적으로 들려온다. 자꾸 나를 이게 화나게 한다. 어, 나를 날카롭게 만든다. 여기서 참을 수 없이 막 분노와 혈기가 감정이 막, 막 이렇게 막 격해지면서 이게 막 어, 화나고 싶다. 어, 욕하고 싶다. 던지고 싶다. 막 이런 막 충동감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그 귀에, 귀에 마귀가 꽉 차서 그래요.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 화나고 싶다 할 때, 화낼 때 이게 어, 음, 여러분들의 영의 문이 열리면서 여러분들 속으로 귀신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문이 활짝 다 열고 절제를 못하고 길게 화난다, 길게 혈기 부린다, 길게 저거 할 때 이 몇 마리까지 들어간다 그래요. 이천 마리까지 들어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마귀가 이천 마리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길게 화내고 며칠씩 화나고 그러면 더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막, 막 나중에는 자기 영과 육체가 막, 막 이 감당이 안 돼. 몸이 감당이 안 되고 영이 감당이 안 되고 이, 이 속에 귀신이 들어가가지고 막 분노하고 혈기나고 원망하고 미워하고 섭섭하고 괘씸하고 뭐 뭐 오해하고 막 오해, 오해된 생각에 오해가 오해를 낳고 막 장난 아니게 막 이게 영계 속에서 귀에 어, 꽉 찼다가 이 문이 열리면서 여러분 속에 들어가가지고 그냥 뱃속에서 그냥 이리 꿈틀 저리 꿈틀 이리 꿈틀 저리 꿈틀 하면서 그냥 여러분들에게 긴장감을 줬다가 두려움을 줬다가 분노를 줬다가 막, 어, 시, 식음을 심폐하게 했다가 뭐, 어, 못 먹게도 했다가 어, 참 불안초조도 줬다가 뭐 별짓을 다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혈과 육으로 싸움이 아니라 영적 세계에 싸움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어, 긴장하고 영적으로 무장하지 않으면 날마다 마귀에게 쏟고 살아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도 어, 많은 상담 듣고 또 이렇게 귀가 예민해졌다 그러면은 아, 이게 귀신이 내 귀에 찼는가 보다 하고 막 그때부터 막 기도하는 거야. 내, 내 문빗장을 열어, 열어주지 않으려고 어, 귀신을 내쫓고 영이, 여, 귀가 편해질 때까지, 귀를 편해질 때까지 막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찬송하고, 예, 귀가, 귀를 여러분 깃밥이, 깃밥이 찼다고 그러면 뭐가 이렇게 어, 불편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귀 속에 마귀가 차면은 굉장히 영이 불편합니다. 신경이 곤두서고 영이 불편해요. 그래서 휴식이 필요하면서 이거를 휴식하면서 좋은 생각, 좋은 생각, 어, 은혜의 생각, 믿음의 말씀의 생각, 찬송, 이거를 해서 이거를 귀 청소를 좀 해줘야 돼. 영적인 귀 청소를 좀 해줘야 돼. 영적인 귀 청소 안 하고 계속해서 어, 여러분 귓밥이 이게 꽉 차면은 뭐 이게 울리는 것처럼 영이 울리기 시작합니다. 귀신이 차게 되면 영이 울려가지고 계속해서 영이 울려요. 뭔가 이렇게 소리가 나요. 귀에서. 기계 소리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삐익 소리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달그락달그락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간에 귀에 환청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귀에 마귀가 꽉 차면 별의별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경험해 보지 않은 사람은 몰라요. 그래서 아, 이런 증상이 귀 속에 마귀가 차서 그러구나. 오늘 목사님 간증을 통해서 여러분 은혜 받으시라고 내보내는 거예요. 처음에 목사님도 이렇게 너무 피곤하고 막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이거를 터득하게, 영적 세계를 터득하면서 가만히 누워있는데 귀에서 삑삑삑 소리가 나는 거야. 기계 소리 같은 게. 이게 뭐야. 그렇다고 내가 지금 너무나 뭐 그렇게 어? 저걸 한 것도 아닌데 왜, 왜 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이런 소리가 나지? 그래서 가만히 들어봤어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아, 귀신이 귀 속에서 이게 문을 열어보는 거야. 우리 육체로 들어가려고. 귀 속에서 문을 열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영의 문이 단단하게 잠겨 있잖아요. 그러니까 열어보려고 이것들이 합세를 해서 힘을 해서 한번 이렇게 밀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깨달았어요. 아, 영의 요게 귀 속에 마귀들이 귀신들이 차가지고 어, 지금 내 육체 속으로 지배하고 들어가려고 이게 문을 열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에다 손 얹고 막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저주받고 떠나 갈지어다. 아, 이러면서 막 물리치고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게 싹 사라지고 아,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귀 속에 마귀가 꽉 찼다. 이거 신경이 막 어떤 말을 들으면서 신경 날카로워지고 예민해지고 귀가 예민해지고 혈기가 자주 나고 이런 거 문단속 잘하라고 그러잖아요. 귀에 귀신이 차지 않도록 여러분 영적 귀 청소를 매일같이 주의 보혈로, 기도로, 말씀으로 여러분 영적인 무장으로 여러분 귀를 붙잡고 손바닥을 대고 기도를 많이 하셔서 여러분들의 영이 편안하고 여러분들의 감정을 뺏기지 않고 여러분들의 육체를 지배하지 않도록 여러분 무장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간증에 은혜 받으셨는지요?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아, 아, 목사님 간증을 통해서 산마루무지개를 들어오셔서 영적인 도움 많이 받고 힘차게 영적으로 승리하시고 아, 불행하게 살아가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아, 성도들이 잘 이런 영의 세계를 모르고 그냥 슬프다, 괴롭다, 힘들다 막 이러면서 누군가의 위로를 받으면서 회복하려고 하는 아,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영의 세계를 모르고 아, 고통스럽다, 괴롭다 막 이러면서. 그러면 목사님에게 목사님이 뭐 위로해주고 사모님이 위로해주고 그러면 뭐 어, 조금 위로가 되는 것 같고, 그런데 또, 또 마찬가지로 또 다시 또 그거를 반복해서 겪게 되고 슬픔을 겪게 되고 어, 괴로움을 겪게 되고 두려움을 겪게 되고 이러는 건 영적 사단의 공격인데요. 우리는 사람에게 위로받는 것도 잠시 잠깐 행복한 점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영이 강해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영이 강해져서 영영하고 물리치고 힘 있는 그런 영적인 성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이 약해지지 않도록, 귀가 날카롭지 않고 예민하지 않도록 별 조작을 다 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때로는 슬프게도 하고 감정 조절도 안 되게 하고 어, 울 한없이 억울해서 기도한다 생각하고 여러분 교회 가서 명령하고 기도하고 영적 싸움에 할 생각은 하고 넋두리 기도, 하나님 앞에 넋두리 하고 어, 슬퍼서 한에 맺힌 그런 기도, 어, 원한 맺힌 그런 뭐야 한 맺힌 기도 있잖아. 그런 거 하나님 별로 안 기뻐하셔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지금 한 맺히게 하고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 분야의 귀신들이 역사한다는 걸 알고 명령하고 기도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결받으려고 해야지, 그냥 교회 가서도 기도하러 간다 그러면 어, 억울해서 앉아서 울다가 슬퍼서 울다가 어? 괴로워서 울다가 그냥 또 그래고 또 외로워서 공부해서 그러고 앉았다가 집에 돌아가도 문제는 똑같아요. 여러분 분별의 영을 갖고 신앙생활, 영적인 신앙생활에서 단호하게 담대하게 물리치는 그런 믿음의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우리 산마루무지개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아버지 영분별의 은사를 주시기를 원하며 귀 속에 마귀를 꽉 찼다는 프로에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귀가 예민한 성도들은 자기의 귀를 예민하게 하고 아버지 귀 속에 귀신이 꽉 찬 것을 인지하고 명령하고 기도하여 정신세계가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고 육체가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